어?
부시장님하고 경제국장님 이렇게 읽으시면 나중에 묵념하고 나서
먼저 응, 묵념하고. 자,
일단 이 두 분 오셨습니다.
응, 응, 잠깐만.
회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경남과 경북 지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소중한 생명을 잃은 모든 희생자들을 깊이 애도하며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기 위한 묵념을 드리고자 합니다. 산불을 막기 위해 끝까지 현장을 지킨 공무원과 산불 진화대원, 그리고 갑작스러운 재난 속에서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희생자 한 분 한 분의 고귀한 생명 앞에 머리 숙여 감사와 추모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한다. 어? 어, 회의 앞서 방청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의정활동 취재를 위해 방문해 주신 아시아투데이 오성한 기자님, 신화일보 박재영 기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의정운영과 시정 발전에 계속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잠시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곽근석 부시장님과 권일영 나노경제국장께서는 산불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참석 관계로 오늘 본회의에 늦게 참석하심을 오기로 연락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육십이 회 밀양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회합니다. 먼저 안건 상정에 앞서 밀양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칠 조 이의 규정에 따라 오 분 자유발언을 신청하신 김종화 의원, 최남기 의원으로부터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종화 의원 나오셔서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현수막 관련 친환경 정책을 제안함에 대하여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밀양시민 여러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허웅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안병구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종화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폐현수막 재활용과 친환경 소재 현수막 사용을 통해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자원순환 체계를 구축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현수막은 각종 홍보 및 선거를 위해 대량으로 사용되지만 사용기간이 짧고 기한이 다하면 대부분 폐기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환경부의 자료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발생한 선거, 선거용 폐현수막은 일만 사천 톤에 달하며 대다수가 소각 처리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재활용률이 해마다 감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밀양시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지정 게시대에 설치된 현수막은 일만 일천 장이었고 불법으로 정비된 현수막도 오천칠백여 장에 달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보다 증가한 이만 장에 가까운 현수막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재활용되는 비율은 극히 미비하며 대부분 단순 폐기되거나 소각 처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수막 한 장을 소각할 경우 약 사 킬로그램의 온실가스가 배출될 뿐만 아니라 일급 발암물질인 다이옥신과 아황산가스 같은 유해물질이 발생하여 심각한 환경오염을 초래합니다. 또한 현수막은 합성 수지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 자연분해되는데 오랜 시간이 소요되며 토양과 수질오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폐현수막을 단순 폐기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보다 적극적인 재활용과 친환경적 대, 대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환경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지자체에서는 발빠르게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전시 중구는 폐현수막의 육십칠 퍼센트를 부식포로 제작하여 농업용, 산업용 자원으로 재활용하고 있으며, 파주시는 전국 최초로 현수막의 친환경 소재 사용 촉진 및 재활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친환경 소재 현수막 사용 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친환경 옥외 광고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김해시도 공공기관이 우선적으로 친환경 소재 현수막을 사용하도록 하고 민간 상업용 게시대에 친환경 소재 현수막 게시 시 게시기간 연장 및 수수료 면제를, 면제 혜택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친환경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밀양시도 이러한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친환경 옥외 광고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첫째, 폐현수막을 효과적으로 수거 및 분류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재자원화 방안을 마련하여야 합니다. 현수막에 사용되는 나무건 등을 소재별로 분류하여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마을단체나 환경단체와 협력하여 폐현수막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들을 제작해 시민들에게 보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폐현수막으로 제작된 장바구니, 우산 등의 제품은 실용성이 높을 뿐 아니라 폐현수막으로 제작된 마대는 기존 소재보다 튼튼하고 질겨 폐기물을 담는 용기로 적합합니다. 이미 부산시 동래구와 광양시는 재활용 마대를 활용한 합동 청소 행사 및 환경정비 운동을 시행하여 긍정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밀양시도 이러한 선례를 참고하여 폐현수막 재활용 체계를 구축한다면 자원순환 효과뿐만 아니라 도시환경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진출입로, 국도 경산지, 경사진 법면, 도심 골목길 등 쓰레기 방치가 우려되는 지역에 재활용 마대를 적극 활용한다면 친환경 정책을 실현하면서도 한층 쾌적한 도시 공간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친환경 소재 현수막 사용을 유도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친환경 소재 현수막은 기존 현수막 대비 두세 배가량 비싸지만 생분해성 소재나 재생 페트병을 활용한 원단을 사용하여 생산 과정에서부터 탄소 배출을 저감할 수 있고 자연분해가 가능하거나 재활용이 용이하여 환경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공기관부터 친환경 소재 현수막 사용을 적극 추진하고 친환경 소재 현수막 지정 개시대를 추진하는 한편 민간에서도 친환경 소재 현수막을 사용할 경우 개시기간 연장 및 수수료 감면 등의 혜택을 제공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관련 조례 제정 및 개정을 촉구합니다. 현재 육십일 개의 지자체에서 현수막 재활용 활성화 지원 및 친환경 소재 현수막 사용에 관한 조례를 운영 중이며 다양한 친환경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옥외 광고 발전기금을 활용하여 친환경 옥외 광고 사업 추진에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옥외 광고 발전기금은 옥외 광고 산업의 진흥 및 광고물 등의 정비 및 개선에 관한 용도로 운영 중이나 현재 별도의 목적 사업 없이 약 일억 원의 기금 전액이 금융기관에 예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기금을 활용하여 친환경 현수막 관련 사업을 추진한다면 추가적인 예산 확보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지속적인 정책 추진이 가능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폐현수막 재활용은 환경보호뿐만 아니라 자원순환 사회 구축을 위한 필수 과제입니다. 밀양시가 선도적으로 나서서 체계적인 친환경 정책을 추진한다면 시민들의 인식 개선과 더불어 친환경 도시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폐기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변화이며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책임이기도 합니다. 환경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입니다. 밀양이 친환경 도시로 앞장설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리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종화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 중에 방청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여러 가지 현장 취재, 언론 취재 활동에 바쁘신 가운데도 의정활동을 취재하기 위해 찾아주신 마산 엠비씨 방송국 박종훈 기자님의 방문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최남기 의원 나오셔서 선사인 밀양 테마파크 활성화를 위한 라운드 테이블 구성을 제안함에 대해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밀양 시민 여러분, 홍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내실이 강한 밀양을 위해 애쓰시는 안병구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남기 의원입니다. 올해도 벌써 삼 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지났지만 아직 일교차가 큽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선사인 밀양 테마파크 활성화를 위한 라운드 테이블 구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밀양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년에 걸쳐 관광지로서 천혜의 조건을 두루 갖춘 단장면 일대 구십일만 육천삼백십이 제곱미터 부지에 민간 사업자와 공동으로 시비 천오백이십억 원을 포함하여 총 사십, 아, 사천육십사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하는 공익사업인 밀양 농어촌 관광휴양단지 조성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선사의 밀양 테마파크로 명칭을 변경한 본 사업은 민간과 공공 두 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포츠파크, 네이처 에코리움, 요가 컬처타운, 농촌 테마공원, 파머스마켓, 반려동물 지원센터 등 여섯 개 시설로 구성된 공공부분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개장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골프장과 리조트로 계획된 민간 부분 중 골프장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개장하여 이 년 동안이나 영업 중에 있으며 체류형 관광단지 조성을 위한 핵심 사업으로 기대를 모았던 리조트의 경우 팔십이 실로 계획된 집합형은 아직 착공조차 하지 않았고 단독형은 삼십 일 중에서 열 개 동에 대해서만 기초공사가 진행되고 있어 밀양시가 계획했던 체류형, 체류형 관광단지의 꿈은 요원한 실정입니다. 조성 과정에서 많은 논란과 힘든 과정을 거쳐 어렵게 개장한 여섯 개 공공시설의 경우 운영 실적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가 매우 큽니다. 이천이십일 년 발간된 밀양 농어촌 휴양관광단지 종합운영계획 수립 용역 보고서에서는 사억 원 정도의 수익이 날 것으로 보고하였으나 개장을 앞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의원 간담회에서는 구억 원 정도 적자가 날 것으로 바뀌었고 이천이십사 년 결산안에서는 시설비와 자산 취득비를 포함해서 이십팔억 정도 적자가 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산서에서는 운영 적자만 이십이억 정도로 예상되며 여기에 추가로 투입되는 시설 개보수 예산을 포함하면 연간 사십억 원에 가까운 손실부담이 발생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비 천오백이십이억 원을 투자해서 조성한 시설이 매년 삼십에서 사십억 원 이상의 적자를 내는 애물단지로 전락할 위기에 놓인 것입니다. 당초 밀양 농어촌 휴양관광단지는 대규모 숙박시설과 다양한 관광 인프라를 갖춘 체류형 관광단지로 조성하기 위해 민간과 공, 공공이 함께 추진한 초대형 공익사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업의 추진 과정에서 대규모 민간 부분 시설인 등산 아카데미가 민간 사업자의 사업 포기로 조성되지 않았고 민간 부분의 숙박시설도 건설되지 못하면서 결국 민간 투자 사업은 대폭 축소되고 돈이 되는 골프장 하나만 조성되어 있습니다. 민간 부분의 투자 축소와 지연으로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테마파크 조성 계획은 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애초 민간 자본을 유치해서 조성하기로 한 관광 및 숙박시설의 부재는 밀양시가 운영하는 여섯 개 공공시설의 활성화와 전체 테마파크의 성공적 육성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현사인 밀양 테마파크 운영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활성화 방안을 협의하기 위한, 위한 라운드 테이블 구성을 제안합니다. 밀양시, 시의회, 시민 전문가 그리고 민간 사업자가 한자리에 모여 신사의 밀양 테마파크 활성화 방안을 함께 논의하고 추진해 나가는 협의 구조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라운드 테이블에서는 우선 테마파크 입구에 방치된 일만 평 규모의 에이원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한 대책을 적극적으로 수립해야 합니다. 에이원 부지는 공공시설과 리조트 그리고 골프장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곳에 위치해 있어 활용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부지라고 판단되며 이 부지를 물놀이장, 눈썰매장, 캠핑장 등 아이와 부모, 조부모 삼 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단위 놀이시설을 조성하는 방안을 제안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민간 사업자가 손 놓고 있는 집합형 리조트가 신속하게 건설될 수 있도록 집행기관에서 강력하게 요구하여 숙박시설이 조기 완공을 이끌어냄으로 인해 휴양단지가 체류형 관광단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밀양시가 스포츠파크에 대한 스포츠파크의 대규모 인원이 참가하는 전국 규모의 체육 행사를 잇따라 유치하고 있지만 정작 선수와 지도자 등이 머물 수 있는 숙박시설을 갖추지 못해 인근 다른 지역으로 유출되는 안타까운 상황도 초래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이 공익사업으로 사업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이천십팔 년 팔월 체결한 밀양 농어촌 휴양관광단지 지역사회발전 협약서와 공익성 확보 계획에는 에스파크 리조트가 백칠십팔억 원을 밀양시에 기부하고 지역주민 대상 골프장 이용료 십오 퍼센트 할인과 주민 참여 프로그램 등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협약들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아 시민들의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익성을 담보하기 위한 민간 사업자의 지역 환원 사업에 대해 밀양시가 철저히 관리하고 그 혜택이 시민들에게 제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울러 여섯 개의 공공시설의 성공적인 수익 창출을 창출 모델을 만들기 위해 관광객들이 재방문할 방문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을 위한 노력도 중요합니다. 민간 사업자는 그동안 사업 허가를 받아 금전 소비 대차 계약으로 이천삼백칠십이억 원의 자금을 확보하여 골프장만 조성하고 우리가 기대했던 대규모 숙박시설과 관광시설에 대한 투자는 전혀 이행되지 않고 있으며 골프장 수용 범위를 벗어난 계약 체결로 계약 당사자들로부터 원성을 자아낸 바도 있습니다. 여기에다 다른 지역의 골프장 조성 투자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공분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민간 투자자의 선의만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라도 지역의 역량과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본 의원의 제안을 토대로 선사의 밀양 테마파크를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성공적으로 육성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여 밀양을 살고 싶은 지역, 살기 좋은 지역으로 만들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이러한 노력, 노력이야말로 밀양시와 시민들의 번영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의 제안 취지를 면밀히 검토하여 하루빨리 시행될 수 있도록 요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남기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행기관에서는 김종화 의원, 최남기 의원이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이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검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안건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의사일정 제일 항 밀양시 달빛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안, 의사일정 제이 항 밀양시 교육경비 보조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삼 항 낙동강 협의회 가입 동의안, 의사일정 제사 항 밀양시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오 항 밀양시 인구정책 및 지원시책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육 항 밀양시 금연환경조례 금연환경 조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칠 항 밀양시 금연지도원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밀양시의회 회의규칙 제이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일괄 상정합니다. 박원태 총무위원장 나오셔서 심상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무위원회 위원장 박원태 의원입니다. 제이백육십이 회 밀양시의회 임시회 총무위원회 소관 밀양시 달빛어린이병원 지원 조례안을 포함한 일곱 개의 의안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밀양시 달빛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안은 달빛 어린이병원의 지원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평일 시간대 및 휴일에 진료함으로써 밀양시 내 소아 진료 공백을 해소하고 소아 환자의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기 위하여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밀양시 교육경비 보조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유아교육법 및 같은 법 시행령에 따른 사립유치원의 운영에 발생하는 경비 및 방과 후 가정운영에 대한 비용을 지원하는 내용으로 추가를 규정함으로써 사립유치원에 대한 지원 근거를 더욱 명확히 마련하고 출생 감소에 따른 원아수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사립유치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낙동강 협의회 가입 동의안은 낙동강 권역의 공동문제 해결 및 문화, 관광 자원화 사업을 위해 구성된 낙동강 협의회에 밀양시 가입이 의결됨에 따라 지방자치법 제사십칠 조 제일 항에 의거 법령에 규정된 것을 제외한 분담금을 부담을 위해 밀양시 의회의 동의를 얻고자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밀양시 출자 출연기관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밀양시에서 출자 출연하여 설립한 출자 출연기관의 장과 시장의 임기 종료일 동일화로 시정철학 공유를 통한 기관 경영의 능률성과 안정성을 제고하고 전임 시장과 기관장의 불필요한 인사갈등을 방지하고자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안 제삼 조의 제이, 제사 항의 기관장은 조문을 이해함에 있어 지칭하고자 하는 주체가 불분명하여 해석에 혼동을 줄 수 있으므로 안 제삼 조의 이, 제사 항의 기관장의를 출연, 출자 출연 기관의 장의로 하고 그 외는 원안대로 하는 수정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밀양시 인구정책 및 지원시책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전입학생지원금 중 대학생에 대한 지원 금액을 확대하여 지역 대학생들의 전입률을 높이고 전입자 종량제 봉투 지원 횟수를 전입지원금과 동일하게 하여 통일성을 제고하고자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밀양시 금연환경 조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시장이 지정한 금연구역 내의 흡연구역 설치 운영을 소유자, 점유자 또는 관리자로 변경하는 등 상위 법령을 조문을 반영하여 금연환경 조성으로 시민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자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밀양시 금연지도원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금연지도원의 임기를 이 년으로 하고 연임을 일 회로 한하여 가능하도록 규정함으로써 금연지도원의 구성 및 운영체계를 개선하고자 제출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심사 내용에 대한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총무위원회 소관 의안에 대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원태 총무위원장께서는 질의가 있으면 답변 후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심사 보관 내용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박원태 총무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예, 이현우 의원. <clears throat>
예, 이현우 의원입니다. 먼저 의원님들께 양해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밀양시 달빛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안에 대해 재검토한 결과 달빛 어린이병원의 지정 주체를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 수정안을 제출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안 제이 조의 밀양시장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제삼십사 조의 이에 따라 지정한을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제삼십사 조의 이에 따라 지정된으로 수정하고 안 제삼십일 조 제일 항을 삭제하고 같은 조 제이 항을 제목 외의 부분으로 안 제사 조 제일 항의 시장은을 밀양시장은으로 하며 그 외는 원안대로 하여 수정할 것을 동의합니다.
예. 의안에 대한 수정 동의는 밀양시 회의규칙 제이십오 조에 따라 재적의원 사분의 일 이상의 의원이 연서하여 수정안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정안을 제출받기 위하여 오 분간 정회고자 하는데 이의 있는 의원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오 분간 정회를 선포합니다.